Hello, baby. Hello, home. Hello, honor. Till it's gone. Still I love her. It's getting late. So from my eyes go to another place. We'll come right.
코 떼어, 코 떼어.
Keep on soaring.
이게 취미생활인 거잖아요, 어찌 보면.
아니요, 이게 제 삶을 지탱한.
Say the sun leaves to come back again. We'll come round, round. We'll come round. Call it thunder, call it rain. Ever after, it's all the same.
감사합니다.
Still I love her. It's getting late.
오늘은 이경영을 이경영보다 더 잘할 것 같고 김민종을 김민종보다 더 잘할 것 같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지만 늘 고맙고 미안한 두 분을 모셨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종 씨 팬클럽 회장 강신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유튜브 형 어디가를 보시면은 인기 동영상 2위 그대들이 선물입니다라는 영상이 있는데요. 다들 보셨죠? 네, 거기 등장하는 그녀, 네, 배우 이경영 배우님의 선물, 이경영 배우님의 보물 조혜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제 내가 좀 약간 어색해지기 시작하네. 두 분은 벌써 긴장감이 풀린 것 같고, 혹시 그런 게 되게 예전에 이제 혜은이 만났을 때, 중학교 2학년 때 만나고 나이가 들어서 만났을 때 내가 다른 거보다도 궁금했던 게, 혹시 너 배우 이경영을 좋아해서 네 인생에 혹시 나쁜 영향을 끼쳤냐, 이걸 내가 물어봤어. 좋은 영향을 끼쳤냐를 물어본 게 아니라 혹시라도 걱정스러운 영향을 끼쳤을까 봐. 이경영이나 김민종은 그런 두 분한테 좋은 영향을 끼쳤는지 또는 또 뭐 조금 불편한 영향을 끼쳤는지 그게 궁금해서.
저는 제가 어제 밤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중학교 다니면서 그냥 초등학교 다닐 때는 동네에 있는 초등학교 다니고 중학교는 한 10분 거리 다니고 하는 그 세계가 저의 전부였는데 제가 배우 이경영을 중학교 1학년 때 알게 되고 이제 영화를 보면서 저의 세계가 저변이 넓어지는 그런 존재가 되신 거예요. 저의 세계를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laughs> 진짜 그래서 저는 사실은 제가 이경영이라는 배우가 없는 삶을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저한테 정말 많은 영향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늘 그거를 깨달았을 때, 네, 그냥 어렸을 때는 그냥 좋아한다는 생각만 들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부끄럽네 갑자기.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도 제가 저를 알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저의 세계를. 근데 그걸 깨달았을 때 진짜 무한한 감사가 들었거든요.
아, 오늘 질투날라 그래요.
아니 이제 신의 너도 민종이에 대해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는 배우님이 옆에 있잖아요. 나는 우리 오빠가 옆에 없으니까 나 오늘 막 눈물 날라 그래.
그러면 있잖아, 내가 신의 너가 얘기할 때마다 민종이 대역으로 옆에 가서 앉아있고 혜은이가 얘기할 때 이쪽으로 오고 그럴까?
아니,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아니에요. 뭐 없어도 항상 마음속에 있고 항상 이렇게 뭐라 그러지, 힘들 때나 이럴 때 언제든지 또 오빠 영화도 볼 수 있고 목소리도 들을 수 있고 뭐 힘들 때 오빠는 그 앨범을 많이 냈기 때문에 저는 예, 오빠 힘들고 막 이렇게 지칠 때 오빠 노래를 들으면 언제나 힐링이 되니까 이제는
그래. 그렇지. 그렇지. 노래. 그러니까 민종이한테 힐링이 되려면 3, 4분짜리 한 곡을 들어야 되지만 나한테 힐링이 되려면 90분에서 100분을 봐야 되니까 일단 의문의 일패야.
예. 그러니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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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영화 배우를 좋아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저희는 항상 두 분이 잘 되셨으면 좋겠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임원을 8년을 하고 제가 예, 지금은 이제 한 2년 전부터 회장을 하게 됐는데 항상 그래요.
회장님이시잖아 지금.
보면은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잘 되셨으면 좋겠고 모든 일에 그런 마음으로 항상 대해서 그런지 또 그 마음을 또 알아주시더라고요. 어느 순간서부터는.
왜 내 마음은 몰라주지?
<laughs> 아니에요.
응?
알아주시고 있으세요. 이렇게 서로 많은 말을 안 해도 저희가 오래된 팬이잖아요.
맞아, 맞아.
찐 팬이다 보니까 배우님하고 혜은 언니하고 쳐다봐서 눈빛만 봐도 교류가 되듯이.
넌 잘 모르겠는데?
어? <laughs> 아니에요?
내가 좀 둔해.
<laughs>
<laughs>
근데 그냥 진짜 저도 말을 안 해도 그냥 내가 경영 배우님이라면 이렇게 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통하는 심통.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거야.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지지해주고 응원해준 정말 고마운 사람들인데, 그 뭐 수만 마디 말로써 이게 표현이 안 되는 거지, 사실은.
맞아요.
그냥 정말 두 가지 생각이 아마 바탕이 깔려 있지. 고맙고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함. 신혜는 민종이랑 첫 인연이 언제야?
네. 중학교 1학년 때 영심이라는 영화를 통해가지고
영심이 거기 나도 나왔잖아.
네.
저도 영심이 봤어요.
구윤발 선생님.
네, 그때 계기로 이제 김민종이란 배우를 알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92년도에 또 다른 만남 위에라는 그 1집 내면서 완전 오빠한테 빠져버렸죠, 완전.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우리가 노래하고 연기까지 하는 토탈 엔터테이너가 아마 민종이로부터 이제 출발이 됐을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특별한 존재였지. 나는 처음에 민종이가 노래하는 걸 반대를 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잘 부르더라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뭐 나도 속으로 뒤에서 응원해주고 그랬는데. 그럼 몇 년째야?
제가 지금 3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신혜는 35년인데 혜연이는 아이, 우리가 이겼다.
36년.
<laughs> 1년 우리가 이겼어.
질 게 없습니다.
<laughs> 혜연이는 그러면 또 내가 나에 대한 질문을 하기가 이렇게 어색한 거야.
<laughs>
그 하얀 전쟁 때가 시작이었나?
아니요, 저는 외모만 보거든요. 네. <laughs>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있잖아요, 비밀이에요 그 영화를 보러 갔는데 그 영화 시작하고 한 5분 30초쯤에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뒷모습만 나와서 이렇게 걸어오시다가 그 교실 문을 열고 활짝 웃으세요. 그리고서 이제 교탁으로 걸어오시다가 바나나 껍질에 미끄러지시거든요.
어, 참 지금 생각하면 촌스러운.
네, 그러더니 이렇게 머리를 산발. 아니에요. 너무 멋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머리가 산발이 돼가지고 저기 원숭이가 다녀갔나? 그 대사를 하면서 다음부터는 이 휴지통에 넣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는 순간에 제가 첫눈에 반한 거예요.
아, 음. 원숭이가 다녀갔나? 다음부터는 원숭이한테 휴지통에 넣는 법을 알려주도록.
그래서 이제 영화가 끝날 때 진짜 바로 팬이 돼. 극장을 나서자마자 네, 그 운명 같은 만남처럼 무슨 아 이분 괜찮은데 한번 좋아해 볼까 그게 아니고 그냥 첫눈에 반하고 <laughs> 극장 나오자마자 바로 이제 잡지 사러 가고 막 이렇게 스크랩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거 보면은 조금 한 1년, 2년 정도 차이가 나지. 민종이랑 나랑 인연이 된 것도 민종이 19살 때 내가 걔랑 12년 차니까 31대. 그 햇수로 지금은 30 몇 년이야?
6년. 저랑 똑같아요.
36, 7년이라고 하자.
네.
아, 37년.
네.
<laughs>
강산이 세 번이나 바뀌었네. 근데 지금 늙어가는 민종이나 나를 볼 때 그 옛날 모습하고 비교하면은 어때? 그런 <laughs> 궁금하기도 해.
저희는 뭐 그때나 지금이나 항상 똑같진 않겠죠.
음,
<laughs> 근데 이제 모습은 똑같고 나이가 들면 이제 뭐 얼굴이나 이런 게 조금 이제 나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옛날이나 지금이나 한결같다, 똑같다.
음, 음,
저희는 그래요. 그래서 그런지 오빠도 저희가 이제 20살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오빠 하고 이런 식으로 그런 모습이 많이 있으셔서 그런지 야, 집에 잘 들어가라 하고 항상 걱정하시고 챙겨주시고 항상 그러세요.
음, 음. 원래 뭐 배려심이 지구상의 뭐 최강자 중에 한 명이니까.
와.
정말 정말 제가 볼 때마다 제가 느끼지만 항상 저희 잘 들어갔는지 걱정해 주시고 그런 걸 보면은 아, 정말 한결같은 사람이구나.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자식이.
<laughs>
We got love that we'll never need to hide. Love will always rise above. Whatever comes, we will be just fine. If I am yours and you are mine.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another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Now we're one with the sun over our heads, and at night we'll be the stars. We can go any place that we want to. I don't care if that's too far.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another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